자, 형님들 이제 팔백이십 회 예, 일양, 저, 어, 현금 삼만 원 이벤트 예상 삼수 맞춰라. 예, 팔백이십 해가지고 땡땡땡 하면 되겠습니다. 네, 팔백이십 해가지고 땡땡땡. 안 그러면 무효입니다. 무효. 구독하게 해주시고요. 예, 이번에 제가 좀 로또를 못 사가지고 자동도 지금 어디 뭐 분실해가지고 제 자동 산 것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예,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형님들 참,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장 삼수. 예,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예. 당첨되신 분들 예, 보내주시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네. 당첨되신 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네.